안녕하세요, 시온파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쏘렌토 R 차량이에요. 이천십이 년식이고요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. 이 점 영 TLX 등급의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현재 키로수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. 검정색 색상이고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. 아주 깨끗하죠. 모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었고요. 또 광택이 엄청 잘 나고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앞 타이어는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. 쏘렌토 차량 외관이었습니다. 네, 실내 영상입니다. 먼저 이렇게 문틈을 보시면 이렇게 우드로 감싸고 있고요. 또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쪽에 뭐 버튼도 이렇게 있고요. 액티브 에코 기능, 경사로 밀림 장치, 또 구동력 제어 기능, 또 핸들 열선도 여기 보이네요. 그리고 시트는 운전석 쪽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작동 아주 잘 되고요. 이렇게 시트 쪽에 에어백도 보이네요. 네, 이쪽 핸들에 리모컨도 보이고요. 또 이렇게 크루즈 기능도 있습니다. 버튼 시동이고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십사만 육천팔백칠 킬로미터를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. 이게 뭐 에코 버튼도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요. 구동력 제어 기능, 그리고 경사로 밀림 장치, 저기 불이 들어오죠? 네, 모든 기능 작동 잘 되고요. 또 진입에 내비가 달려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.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공조기 작동 아주 잘 되고요. 네. 그리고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이렇게 통풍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쪽 열선 시트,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또 스마트키 이렇게 있습니다.
조수석 쪽 시트 상태도 뭐 양호하고요. 또 뭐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느낌이 우드나 실내 인테리어가 괜찮습니다, 아직. 그리고 하이패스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이 차량은 웬만한 옵션은 뭐 거의 다 달려 있고요. 뭐 크루즈부터 열선, 통풍, 뭐 내비, 하이패스까지 뭐 가죽 시트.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식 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등록이고요. 성능 주행거리가 십사만 육천팔백사 킬로미터. 그리고 단순 교환이 이렇게 외판에 있어요. 휀다 쪽, 뭐 운전석, 그리고 뒷문짝 이렇게 본네트, 그리고 라지에이터 서포터까지. 사실 이쪽 부분은 다 외판이에요. 이렇게 지금. 그리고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요. 여기 이제 구 번, 십일 번, 이제 하우스 십삼 번, 뭐 십팔 번, 십이 번 이쪽이 이제 다치면 이제 사고차로 분류가 되는데, 지금 이 성능상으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외판 단순 교환은 사실 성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감가는 해야겠지요. 이 교환이 없는 차보다는 감가가 많이 된 상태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. 아마 전국 최저가로 판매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쪽에 누유가 있냐 없냐 이 부분인데, 누유가 전혀 없다고 체크가 되어 있죠. 이 차량은 사월 구일에 성능 검사를 맡은 차량이고요. 또 뭐 광택이랑 여러가지 이제 정비를 마치고 지금 이제 들어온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 또 이렇게 성능 보증보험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성능 기록부 확인시켜 드렸고요. 또 이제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거와 똑같아요. 이렇게 상태 정말 좋아요. 매트도 이렇게 벌집 매트로 되어 있고요. 또 뒷자리 열선 기능도 이렇게 있습니다. 사실 티엘엑스, 티엘엑스에서도 이렇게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옵션이 다 달려 있죠. 그리고 이쪽 C필러 쪽 에어백, 뭐 가운데 뭐 A필러, B필러, C필러 이렇게 커튼 에어백으로 이렇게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상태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바라본 실내 모습이에요. 그리고 천정 상태도 정말 양호하고 깨끗합니다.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매우 넓죠? 쏘렌토가 이 당시에 차값이 그래도 상당히 비쌌던 차량이지만요, 현재 중고차로서 뭐 감가가 아주 많이 된 상태고요. 또 저렴하게 SUV 필요하신 분들, 또 투싼하고 다르게 쏘렌토 같은 경우는 엄청 커요, 차가. 그러니까 뭐 천만 원 이하로 찾으시는 분들, 이 차 같은 경우는 칠백만 원대 지금 현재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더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시고요. 모든 차량 대차 받고요. 할부도 저금리로 진행해 드리니까요. 자세한 문의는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